조선에서는 보양식을 약으로 봤다고 하는데 정말 그래요?
네, 말 그대로 이렇게 음식을 통해 가지고 이제 차근차근 약으로서 효과를 보겠다라는 겁니다. 혹시 식약동원이라는 말 들어보셨나요?
식약동원?
저 들어봤어요.
들어보셨어요?
아, 사실 이제 강의 제목 중에 하나였는데.
오, 전문가분.
네. 아, 네.
<laughs>
음식과 약은 하나다?
네, 음식과 약은 하나의 근원에서 같이 이제 출발을 하는 것이다. 그러니까 매일같이 균형 잡힌 식사가 곧 보약이 된다라는 얘기인 거죠. 그래서 질병도 다스리고 이러는데 이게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중국이라든가 일본 요런 이제 동양 쪽에 있어서는 같은 사상으로서 이게 좀 공유가 되고 있었던 이야기들입니다. 우리나라에서는 그와 관련돼서 가장 대표적으로 얘기하는 게 바로 식치라는 이제 단어가 되겠습니다.
식치?
네, 들어보셨나요?
처음 들어봐요.
무슨 말이에요? 식치?
네, 음식으로 병을 예방하고 다스린다.
병을 치료한다.
네. 자, 그랬을 때 우리 동양의 의학, 특히나 우리나라에서 가장 대표적인 의학서적 뭐가 있죠?
동의보감.
동의보감이죠. 자, 동의보감 작병편 내상문이라고 하는 이제 파트가 있어요. 거기에 보면 이런 내용이 들어가 있는데 음식이 생명의 근본이다. 네. 음식이 생명의 근본이고 병에 걸렸을 때에는 음식을 먼저 조절해라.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낫지 않으면 약으로서 치료한다. 네, 이렇게 이제 쓰여져 있습니다.
먹는 게 진짜 중요해요.
맞아요.
진짜 무작정 약을 쓴 게 아니라 음식으로 건강을 끌어올린다.
맞아요.
선조들의 지혜는 진짜 대단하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그렇다면 궁금해지는 게 이 동양에 실제로 음식을 보약처럼 먹었던 인물도 있나요?
재미난 이야기가 중국에서 전해지는데요. 지금은 보약처럼 여겨지지는 않지만 과거에는 이게 보약처럼 여겨졌던 재미난 이야기가 있습니다. 한 무제 시절 때 이 실크로드를 개척한 장건이라는 사람이 있었어요.
네.
이 남자가 우연히 어떤 곡물을 하나 발견합니다. 보통 이 곡물은 백색을 띠는데 이날 이 장건이 발견한 곡물은 일단 흑색 자주빛을 띠어요.
자주빛?
네.
흑차? 흑차? 네.
흑미? 콩 흑미.
뭐지?
그때 당시 이 황제들은 기본적으로 흙을 좋아해요. 장수라든지 건강 증진에 왠지 도움이 될 것 같다라는 믿음이 있었던 것 같아요. 이 흑미라고 하는 게 별명이 한 가지가 있어요. 바로 금지된 쌀.
금지된 쌀.
본인만 먹으려고 그런 거 아니에요?
정답.
금미야, 그럼 금미.
그렇죠. 그랬을 때 당시에 어느 정도로 처벌을 했었냐면 흑미를 먹는 자 사형에 처한다.
아, 너무한다, 진짜.
아이, 너무했다 진짜.
아니, 그러면 약사님한테 궁금한 게 이 쌀이 흑미가 황제가 믿었던 것처럼 특별히 좋은 점이 있는 건가요?
현대에서 그 영향을 사실 분석을 해봤어요. 그 영양 성분이 안토시아닌이거든요. 왜 우리 블루베리나 블랙베리 이런 그런 흑미도 그런 비슷한 색깔을 띠는 것처럼
네네.
블랙푸드.
이 안토시아닌이 사실 심혈관 질환을 위험을 감소시켜주고 또 항암 효과도 있고요. 또 뇌 건강에도 좋은 그런 성분이에요. 그래서 아마 그런 걸 어떻게 아셨는지 잘은 모르겠지만 그거를 혼자 다 독점하고 싶어서 그렇게 하지 않았을까. 조금은 이해는 됩니다만 아무튼 그런 성분이 있습니다.
검은색 하면서 황제의 음식이다라고 하니까 또 우리나라도 검은색 음식 빼놓을 수 없죠.
그쵸.
네, 조선에서도 검은색 음식, 보석과 같은 음식이 있습니다.
짜장면? 아, 죄송합니다. <laughs>
조선에요.
네, 뭘까요?
네.
조선에?
팥죽,
팥, 그치, 팥도 있고.
팥, 팥, 팥.
포도.
네, 뭐 그런 것도 중요하지만 대표적인 게 바로 흑염소입니다.
머루.
흑염소.
우리나라에서는 이렇게 식으로 보양식으로 굉장히 이미지가 강하잖아요. 자, 그런데 이 흑염소가 우리나라 언제부터 들어왔고 기록에 있는가 보니까 또 이것도 고려입니다.
아, 조선시대 아니고?
네, 고려시대 때부터인데 이 안우라고 하는 사람이 요거를 이제 기르기 시작을 했어요.
아, 원래 있던 게 아니구나.
네, 네. 그래서 경상도 지역에서 기르기 시작을 하는데 이 흑염소가 넉넉한 환경 속에서라기보다는 좀 약간 척박한 환경 속에서도 번식력이 뛰어난 거예요. 오호라, 이거 괜찮네. 이렇게 딱 찍은 거죠. 그러면서 이제 흑염소를 이제 먹기도 하고 이런 식으로 가는데 조선시대 때 책 중에 증보 산림경제, 그다음에 본초강목이라고 이렇게 약간 백과사전식의 이런 책이 있거든요. 거기에도 이제 흑염소를 보통 얘기할 때 허약 체질을 낫게 하고, 네, 자양강장, 그다음에 회춘하는데 그렇게 좋다. 네.
오.
이걸 또 왕실에서 모를 리 있겠습니까?
아, 왕실은 정보력이 어마어마해요. 예.
좋은 건 다 내 거.
그래서 일반인들은 먹기 쉽지는 않았었고요. 이제 궁중에서는 이제 약으로 혹은 음식으로 보양식으로 이제 올라가는 경우가 좀 많아요.
검은색 신장에 되게 좋아요.
네, 맞아요.
네, 검은 콩, 뭐 아까 흑미 이런 검은색 있잖아요.
이게 신장과 관련이 있다라는 것은 생식 기능과도 연관성이 있다라고 보는 거예요. 그래서 왕실에 있어서는 가장 중요한 일이 바로 후계자를 남기는 거거든요. 흑염소와 관련된 거는 정확하게 이제 기록으로 남아있진 않지만 전해져 내려오는 얘기에 의하면 또 숙종. 네, 숙종하면 또 숙종의 여인 장희빈이 있지 않습니까?
좀. 장희빈.
그 열정적인 사랑, 이렇게 더 격렬한 사랑을 위해서 또 이제 흑염소를 이렇게 먹었다라는 내용이 이제 전해져 내려오고 있습니다.
야, 진짜 왕들이 블랙 푸드를 정말 좋아했었네요. 예.
그러게요.
그런데 또 왕 못지않게 여성분들이 좋아하잖아요. 그렇죠? 예.
그런 말이 있잖아요. 40 전에, 40살 전에 흑염소를 3마리만 먹으면 평생 건강하다고.
아, 난 늦었네.
오.
그래서 나도 한 마리밖에 못 먹었거든.
<laughs>
<laughs> 그래서 계속 이제 먹으려고.
아, 부러워.
<laughs>